이정후는 오늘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경기에서 또다시 안타를 기록하면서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갔습니다. 타율이 이 할 팔 푼 이하로 떨어지면서 걱정되던 것도 잠시, 이정후는 최근 다시 한번 매경기마다 안타를 기록하는 맹활약을 펼치며 팀 내 최다 안타를 기록하게 되는데요. 이정후를 막기 위해 워싱턴 수비수들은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실패하면서 샌프란시스코가 워싱턴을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그 자세한 활약을 바람의 손자 티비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정후가 소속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이십육 일 미국 워싱턴 디씨의 내셔널스파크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원정 삼 차전의 삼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합니다. 이정후가 상대할 워싱턴의 선발 투수는 마이클 소카인데 이 선수는 이천십구 년에 올스타 경기에서 선발로 나올 정도로 대단했던 선수입니다. 이천십구 년 애틀랜타에서 십삼 승 사 패를 기록하며 엄청난 주목을 받았던 선수인데 이정후는 이런 소카를 상대로 여섯 경기 연속 안타에 도전하게 되죠. 이정후는 지난 이십 일 캔자스시티와의 경기부터 다섯 경기 연속으로 안타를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서서히 타격감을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직전 경기에서 이정후는 워싱턴의 선발 투수인 제이크의 체인지업을 정확하게 공략해내며 깔끔한 우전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다섯 경기 연속 안타에 성공했습니다. 이날 샌프란시스코 타선 중 어인의 공을 제대로 친 타자는 이정후를 포함해 딱 두 명밖에 없었기에 팀은 워싱턴에게 최종 영 대 삼으로 패배를 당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어쨌든 이정후만큼은 최근 타격감이 올라왔다는 걸 여실히 증명하는 깔끔한 안타로 오늘 경기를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최근 이정후를 상대하는 투수들은 마치 짠 듯이 이정후의 바깥쪽을 공략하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소카 역시 마찬가지 전략으로 나왔습니다. 이 회 초 첫 타석에서 초구를 바깥쪽 직구로 던졌는데 이에 이정후는 즉각 반응하며 파울로 커트를 해냈습니다. 그리고 이 구에도 살짝 바깥쪽으로 슬러브를 던졌는데 이를 이정후가 쳐내면서 파울 지역으로 멀리 날아갔습니다. 그런데 이걸 워싱턴의 좌익수 알렉스 콜이 전력 질주에 잡아내버렸죠. 이정후가 다음 공을 무조건 칠 수도 있다는 불안함 때문인지 있는 힘을 다해 쫓아가 이정후의 파울볼을 낚아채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알렉스 콜은 이후 다른 타자들의 공을 수비할 때에는 엉성한 모습을 보이며 홈런과 안타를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놔둬도 안타와는 상관없었던 이정후의 파울볼은 안간힘을 다해 잡아내더니 아슬아슬하게 담장을 넘어가는 샘 허프의 공은 놓쳐버렸거든요. 괜히 워싱턴 선수들이 이정후만 집중 견제한다는 말이 나온 것이 아닙니다. 삼 회 초에서는 워싱턴이 이정후의 안타성 타구를 호수비로 잡아내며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소카의 높은 직구를 이정후가 그대로 때려내면서 왼쪽으로 강하게 날아갔는데 이를 워싱턴의 삼루수가 백핸드로 잡아내며 아쉽게 아웃되고 말았죠. 현재 해설자는 이 삼루수의 수비에 깜짝 놀라면서 이정후가 안타를 도둑맞았다는 표현까지 사용할 정도였습니다. 오죽하면 경기를 해설하던 해설자마저도 워싱턴 수비수들의 집중력이 들쭉날쭉하다고 할까요. 이정후의 타석에서는 놀라울 정도의 수비를 보여주더니 다른 타자들을 상대로는 방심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네요. 샘 허프의 공도 충분히 잡을 수 있었던 것으로 보였는데 놓치면서 홈런을 허용했죠. 확실히 이정후가 모든 팀들의 경계 대상이 된 것 같습니다. 유독 이정후의 타석에서 수비수들이 좋은 수비를 보여준다고 평가했죠. 그러나 이정후의 타격 타이밍이나 선구안에는 문제가 없다는 것이 현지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었는데요. 메이저리그의 한 타격 전문가는 이정후는 오늘 경기에서 아직까지 안타가 없지만 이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어제와 달리 동료들이 점수를 내줬고 이정후의 컨디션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이정후에 맞춰서 시프트를 가동한 워싱턴의 수비가 효과를 봤지만 세 번째 타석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질 것이다. 선발 투수는 지치고 이정후는 더욱 날카로워질 것이다. 라며 이정후가 오늘 경기에서 안타를 칠 확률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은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 육 회 초 세 번째로 소카를 만나게 된 이정후. 이번에 선두 타자로 나선 그는 이미 소카에 대한 분석을 끝냈다는 듯 공을 여러 개 보지도 않았습니다. 소카의 초구를 그대로 받아치며 시속 백 마일짜리 총알 타구를 만들어냈죠. 이정후의 타구는 시원하게 우중간을 뚫었고 그렇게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증명해냈습니다. 현지 해설자는 이정후의 초구 안타를 보고 이정후, 세 번째 타석, 초구부터 휘두릅니다. 잘 맞은 타구, 우중간을 뚫고 나갑니다. 이번에는 이정후가 워싱턴 수비를 이겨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전 타석에서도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던 이정후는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소카의 초구를 완벽하게 노렸다라며 워싱턴의 집중 견제를 뚫어낸 시원한 안타를 극찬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현지 팬들도 환호했습니다. 역시 이정후가 안타를 쳤다. 소카가 이정후에게 당할 줄 알고 있었다. 여섯 경기 연속 안타. 이정후가 워싱턴을 상대로 모든 경기에서 안타를 쳤다. 여기에 홈런까지 치면 완벽한데 기대해도 될까? 이정후의 상승세가 무섭다.
홈보다 원정에서 더 강한 것 같다. 일주일 내내 매일 안타를 쳐주니까 볼맛이 난다. 등등 이정후의 안타 행진에 기분 좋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죠. 이정후가 일루를 밟은 후 후속 타자의 안타에 힘입어 홈베이스까지 도착할 수 있었다면 참 좋았겠지만 이정후 다음 타석에 들어선 플로레스가 허무하게 병살타를 치면서 기회는 무산됐습니다. 최근 현지 메이저리그 분석 방송에서는 이정후의 특이점 중 하나로 이백이십오 타석 가까이 소화하면서도 병살타가 단 한 개도 없었다는 점에 집중했는데요. 이는 규정 타석을 채운 타자들 중 상위 삼 위 안에 드는 기록입니다. 이정후는 케이비오 시절부터 병살타를 잘 치지 않기로 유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백이십칠 타석 중 병살타가 단 열 개로 비율이 겨우 별표, 별표 일 점 오구 퍼센트 별표, 별표밖에 안 됐고 메이저리그 진출 직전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백팔십칠 타석에서 병살타 한 개만 기록했죠. 한 메이저리그 타격 전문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정후가 병살타를 치지 않는 이유는 정확한 타격 기술에 있다. 기본적으로 이정후는 삼진도 잘 당하지 않는다. 그만큼 공에 대한 판단력이 정확하다. 추가로 이정후는 스피드도 상당히 빠르다. 리그 최고 수준엔 살짝 못 미치지만 땅볼을 치고도 병살을 피할 수 있을 정도다. 이러한 점들이 병살타 영이라는 결과로 이어졌고 전문가들은 이정후의 타격, 스피드 등 모든 요소를 칭찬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시즌 내내 병살타를 단 한 개도 치지 않은 선수는 극히 드뭅니다. 가장 최근 사례는 이천십팔 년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맷 카펜터였죠. 이정후가 남은 시즌 동안 병살타를 치지 않는다면 역대 다섯 번째로 이 기록을 달성하게 됩니다. 샌프란시스코의 다른 타자들도 이정후처럼 병살을 피했다면 좋았겠지만 그만큼 병살타를 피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플로레스도 병살타를 일부러 친 건 아닐 테니까요. 이정후의 안타 이후 샌프란시스코 타자들은 제대로 된 타격을 하지 못했고 점수는 삼 점에서 더 이상 늘지 않았습니다. 야스트렘스키만이 워싱턴 수비의 실책으로 한 차례 진루했을 뿐 이외에는 아무도 안타를 추가하지 못했죠. 하지만 샌프란시스코는 서부지구에서 먼저 승리하면서 다저스와의 승률 차이를 좁히게 되었고 여전히 선두 경쟁에 뛰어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지난 시즌에는 사 위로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지만 올 시즌엔 이정후 효과를 제대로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샌프란시스코가 가을야구를 넘어 그 이상도 당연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날 경기 마지막에 멜빈 감독이 이해할 수 없는 결정으로 마무리 투수 워커를 올리면서 팀은 동점 내지 역전패 위기까지 몰리며 팬들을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삼, 이로 승리를 지켰지만 중계진도 멜빈 감독의 여러 결정이 팀의 불안 요소가 되고 있다며 꼬집었습니다. 아직 시즌이 많이 남아있지만 이정후는 최근 두 번에서 네 번까지 타순이 계속 변경되고 있고 부진한 타자들에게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으며 마냥 기다리는 듯한 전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팀 타선이 다저스처럼 안정감을 되찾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정후가 칠월 전까지 타율과 타점에서 라머스를 이기고 올스타전에 출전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